날마다 행복한 새벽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말씀과 함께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조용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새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들이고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밧을 선두로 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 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삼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외에 여호사밧의 시종 행적은 하나니의 아들 예후의 글에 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올랐더라. 유다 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전쟁을 앞둔 여호사밧은 제사장처럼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을 신뢰하라고 권면합니다. 군인들 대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고 군복 대신 거룩한 예복을 입히며 싸우는 대신 군대 앞에 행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합니다. 상식적으로 납득이 가지 않는 전술이지만 찬양이 시작될 때 하나님은 적군들이 서로 쳐 죽이게 하심으로써 남유다가 승리하게 하십니다. 전쟁에서 이긴 백성들은 전리품을 획득하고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복귀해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소식을 들은 이방 나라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하나님은 남유다에 평강을 주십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개혁은 훌륭했지만 산당만은 제거하지 못해 여전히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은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또 그는 경제적 부를 얻기 위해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경제 동맹을 맺고 에시온게벨에서 무역선을 만들어 다시스와의 해상 교역을 추진했습니다. 그 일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일이었으므로 결국 배들이 부셔져서 교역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여호사밧은 전쟁이 하나님께 속했음을 전적으로 믿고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경제 동맹을 맺고 넘어졌습니다. 은혜를 경험했지만 자신을 내세우는 우를 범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믿음이 좋더라도 믿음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선줄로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내게는 혹시 작은 성취에 만족해 방심하고 있는 일은 없습니까? 하나님, 믿음을 자랑하지 않고 늘 겸손한 마음을 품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사회가 성공을 부추기는 물신주의와 경제 만능주의의 강한 유혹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